나 쌌냐 혹시?
유부남은 아군이 맞아요. 장가가는 친구 한 달 전부터 울상이었어. 키읔키읔 안타깝.
먹고! 내한테 와 그러노? 자, 이제 저거 타는 순간 시작.
린보님 50등까지 이뚝쓰기 하면 5달러.
하상쾌.
뭐야 얘.
와이프하고 우레기 자러 들어감. 한 번에 치킨 고고 부탁해요. 진짜.
뭐야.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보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한국인이야? 야,
컴퓨터는
한국인이냐고. 한국인이야? 야! 야!
형 인터뷰 좀 진행해봐요.
몰라요. 몰라. 몰라. 할 줄 몰라. 몰라. 다 몰라.
옆에 친구 로드킬하면은 3덜렁.
<laughs> 뭐라고요? 3달러? 어?
파밍.
아, 실패했어. 아. 가자!
어흥 말러 개복치 말러.
가자, 따라와! 가자! 친구야, 가자! 아! 어디냐, 가자! 바라바라 바라바.
파밍 실망이야.
어?
총 리신 후에 미션 다시.
너 설마.
저 배신했네. 아, 나쁜 자식. 나도 파밍 좀 해볼까 이제 슬슬. 아, 실패했어. 아, 절벽에서 내려가지고 떨어뜨리려 했는데 내가 사실 절벽에서 떨어뜨리려 했거든요. 아, 나 파밍이라고 했어요 내가? 내가 그런 말을 했어 내가? 역시 영어를 안 쓰기 어렵구만. 이로써 난 2개 국어를 하는 건가?
방금 파밍 영어.
이로써 난 2개 국어를 하는 거였나? 한국어밖에 할 줄 모르는 줄 알았는데. 아, 몇 번을 했어요? <laughs> 그것도 모르고 있었음. <laughs> 1분 남았어. 조졌어. 이거 어떡해.
총 먹고 나서 다시 미션 한다고 했는데 영어 미션 흑.
아, 진짜요? 아, 영상 어렵다. 난 역시 2개 국어 하나봐. 아, 님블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니은 50등까지 쓰고 있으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50등까지 쓰고 이렇게 오케이. 여기 해자집은 날 배신하지 않겠지? 배신하네. 이러지 마라. 더 나와야 된다. 아니, 이거 아니야. AR 줘야 돼. 구상도 하나 주고. 배신하면 안 돼? 에? 에? 나 지금 시간 없어. 농담 나 시간 없어 지금.
림보 형은 꿈에서 영어로 말하나요? 그러면 이개 국어 인정합니다.
꿈에서 영어로 말하냐고요? 어? 야, 그리고 나 꿈 안 꾼 지 진짜 오래됐는데. 진짜 그러고 보니까 꿈 안 꿔본 지 진짜 오래됐어요.
싫어.
뭐라? <laughs> 뭐야? 나왔네? 싫다면서? 이런 츤데레. 세웠어 이 새끼. 아, 가자.
대장님 이제 꿈꿀 나이도.
해보자. 이게 바로 자존심을 건 승부입니까 여러분? 아까 걔거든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다.
피자 햄버거.
아, 가면 불리한데. 아이씨, 가면 불리한데 이거. 그래도 가야겠죠?
마흔 그 언저리.
어디냐? 어디냐 이 자식. 뭐야? 핫! 핫! 자식이 어디서? 햄마 어? 아까 전에 죽였어야 되는데 금방지게요.
100등 100덜렁 시작으로 등수 올라갈 때마다 1덜렁씩 차감하면 꿀잼 미션인가? 콜하면 월급날 돌아옴.
100등 100덜렁 시작으로 등수 올라갈 때마다 하면 바로 죽으러 가죠. 김숙님 저 바로 죽으러 갑니다. 바로 죽으러.
제가 꿈에서.
어디로 가야 하나. 짤파밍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로또 걸리면 어떤 기분일까? 나는 로또가 사면 나 걸리면 바로 집 사러 갈 것 같은데. 집 산 다음에 로또 걸리면 바로 포르쉐 매장 갑니다, 여러분. <laughs> 그 다음은 포르쉐. 바로 매장 가가지고 뭐 할지 아시죠? 박스터보다 더 높은 걸로. <laughs> 와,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썸남이랑 데이트해요.
감사합니다.
올해는 벚꽃 보러 갈 수 있겠죠 림보님. GTLT.
안물. 아, 민수님 5만원 통큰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와, 정말 감사해요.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앞에 사람, 나무의 사람.
방금 왔습니다. 물결표 물결표 2달 만에 군림보님 방송 본다.
로또 2등 여기 있어요 물결표 그걸로 친구 냉장고 사줌.
아, 진짜 로또 2등 당첨됐어요? 진짜로? 오, 대박 사건. 아, 불안하다. 나 구상 먹어야겠다.
얼마 전에 새벽에 대장님 꿈꾸고 깨서 방송에 대장님 꿈꿨다고 당첨되면 10돈에 하겠다고 했었습니다만.
아, 그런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저 한 5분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런 말씀하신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여친 있었으면.
아, 구상이 별로 없네. 바램입니까? 있었으면? 그 바램이에요 지금? 없어도 돼. 어? 아, 우리 민수님 다시 한번 토크돈 진짜 감사합니다. 저도 놀러오세요. 저 정말 감사해요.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 어우, 맞을 것 같아. 안돼 안돼. 야, 권총은 도대체 야, 왜 이렇게 불편한데? 권총은 왜 불편해 이거? 어? 이거 얼마나 좋은 건데. 이거 얼마나 좋은 건데 왜 불편해 이게?
전 여친 있으면 불륜.
전 여자친구 있으면 불륜. 아, 아군이십니다. 네. 아군 합격. 아군이시거든요. 저희 유부남 분들은 저희 아군이에요.
저 말고도 대장님 꿈꾼 사람이 여럿이군요. 이래서 유사품은.
<laughs> 우리 민수님 원통군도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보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이게 좀 말로 좀 약간 포장하기 어렵네요. 아우씨. 와, 왼쪽만 밑에 붙어있는 거 봐봐. 와. 났었냐 혹시?
유부남은 아군이 맞아요. 장가가는 친구 한 달 전부터 울상이었어. 키읔키읔 안타깝.
먹고! 내한테 와 그러노? 엠포네. 구상이 없네.
그렇죠. 유부남 분들은 제가 볼 때 아군이에요. 이게 멘트만 들어봐도 뭔가 이 저희의 아픔을 똑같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맞죠?
아들의 결혼 전날 아버지께서 오늘이 너 인생에서 가장 기쁜 날이라고 했다죠.
아들의 결혼 전날 아버지께서 오늘이 너 인생의, 저 무슨 말이죠? 저 이해 못했는데? 이해하신 분? 저만 이해 못했나요? 차 소리. 거기 멈춘 것 같은데? 나 이해 못했어요. 아, 결혼 전날. 결혼 전날. 앵글 테스트 하고 있어요. 드링크 왜 이리 많아? 군림보는 앵글 테스트 중. 어느 순간 보니까 333이네. 뭐야? 자기랑 중앙이잖아? 왜 15명이지? 잠시만. 뭐야? 3차 아니야 지금? 왜 15명이야?
상한선 10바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씨. 지 맘대로 막 바뀌어. 미션이 왜 저래? 보급줄에서 삥삥 돌아라고? 보급 없었잖아요. 아, 늦었지 저거 보급은 이미. 먹으라기 너무 늦었죠. 와야 되네 저기. 저쪽에 있네요. S방향 카고팔 소리. 이쪽인 것 같은데? 이쪽이나 여기 따개비? 우지 마봤니? 이게 마이 아뽀. <laughs> 우지 세거든요 엄청 근접에서.
겁나 이게 근접해서 저래 싸우면 겁나 세요 여러분. 무서운 거는 샷건뿐. 특히 덕패 한 방에 죽는 거 아닌 이상은. 저 보급 뭐야? 저것도 먹어야 돼. 저거 먹어야 돼. 방금 떨군 건가 이거? 방금 떨군 건가 본데? 나와 이 자식아. 내 고향. M24. 아 <laughs> 왜 갈고리 왜 그래? 못 들은 거 들은 것처럼 왜 그래? 서브네. 이거 썩은 물이네.
아저씨 요즘 왜 이렇게 귀여워요?
그러게요. 요즘 왜 이러지나? 한 귀요미 하는 것 같은데 요즘? 아, 똥리모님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있다 있다.
저번주 금요일에 대장이 꿈에 나와서 돼지 목 잡고 던졌는데 거기가 데드존이 됐어요.
있어 있어. 사람 있어.
로또 샀어야 했나?
있어요.
퇴.
늙을수록 애가 된다던데 씨.
한평집 뚫는 법. 문을 깬다. 넣는다. 나온다. 잡는다.
시스템, 물음표 수집가 칭호를 획득하였습니다.
<laughs> 뭐라고요? 아, 눈물린 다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 뭐 있니 혹시?
유후하 각 같은데, 툭.
이 밀밭도 조심해야 돼. 이거 진짜 이 변태 새끼들 이거.
초근접에서 오지 그로자 승리는.
그거는 모르겠는데요? 너무 틀린 것 같은데 상황마다. 틀리다고 하면 또 뭐랄까요? 상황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건.
푸.
아이고 조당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우지도 장난 아니거든요. 아까 보셨죠 여러분? 초반 이거 근접해서 녹는 거.
요우하.
죽었다 나. 저쪽 끝에서 하나 죽었거든요. 아, 이거 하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이쪽에도 있는데. 이게 약간 능선 져가지고 저한테 지금 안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 자, 내려온다. 보이죠? 아, 300. 한 방.
똥.
오케이. 뚱 인정. 뚱 인정. 이쪽에 있을 텐데 분명히 사운드 났거든요.
린보님 오늘도 유하.
아, 이쪽에 하나 있을 텐데. 잠시만, 잘하면은 택시 드라이브 한 판 할 수 있겠는데? 아, 다시아 피가 반피 달아있는데 가능할라나?
똥.
택시 드라이브 한 판 할까요 여러분 이거? 콜?
똥.
아니야, 딱 10초 때 나가자. 아, 양화대교 한번 가야 되나?
어제 M24에 소음기 나와서 쏠 때마다 린보님처럼 아악 물결표 하면서 쏴서 1등 했어요.
아, 진짜야? <laughs> 나만 하는 게 아니구만 역시. 어디 숨었냐 얘들아.
유하. 가즈아.
<laughs> 하나 어디야? 하나 어디야?
인생 두 번째 후원인데 시작부터 유화각이라서 좋네요. 히읗히읗 부산 사나이 오라맹님 치킨 드드러 가입시다.
하나 어딨어? 이 새끼 어딨어? 하나 어딨어?
유아 왜 회장님 방송 보면서 자꾸 무언가를 먹게 될까요?
앞에 있다! 안돼!
푸드드.
아, 미치겠다!
2225.
상대방 시점에서 보자고 치이는 거? 와, 진짜 나보다 더 잔인한 사람들이네. 진짜. 제가 볼 때 이 사람부터 치이거든요. 봅시다, 치이는 모습. 차소리 들리죠? 뭐 불안하죠?
매일 유튜브로만 보다가 트위치 가입해서 왔어요.
불안하죠, 뭔가?
키읔키읔.
저 새끼는 뭐야? 딱 이 생각했을 거야, 솔직히 볼 때는. 저거 봤을 때는 저 새끼 뭐야? 이러면서. 왜 이렇게 겁대가리가 없어? 이 생각했을 거야. 분명히 저 때는. 이때는 그 생각했을 거야. 그런데 지금 배율 바꾸고 난리 났죠? 그런데 <laughs> 과연 너는 아니 4517님 비트원 감사해요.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늦게 들어왔네. 뭐 붕대야? 아, 아니구나. 어우, 의료용 키트. 와. 이때 일어났었어야 돼, 너. 야, 에임이 굉장히 정확했어. 나 좀만 늦어 바로 죽었겠다. 나 좀만 늦었어도. <laughs> 아, 미치겠다.